도리쇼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매는 아래 더보기를 클릭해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보쌈김치입니다. 총 18개의 보쌈김치를 선별하고 그중 5개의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추천 기준은 판매량, 평점, 가격입니다. 판매량과 가격 가성비를 비교하여 합산했습니다. 더 많은 상품 정보를 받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5위 상품입니다. 리뷰수 70개, 평점 48점입니다. 처음에는 별 기대 없이 주문을 해서 먹었는데 포장부터 김치 맛까지 모든 부분이 깔끔하고 깨끗해서 수육을 먹을 때에도 너무너무 기분 좋게 먹었습니다. 4위 상품입니다. 리뷰 수 76개, 평점 51점입니다. 3위 상품입니다. 리뷰 수 336개, 평점 55점입니다. 예소담 김치 맛나서 가끔 사먹었는데 이건 재구매 없을 듯 합니다. 2위 상품입니다. 리뷰 수 611개, 평점 64점입니다. 아들이 생김치 겉절이를 좋아해서 후기 보고 고르던 중 후기가 좋은 보쌈김치가 눈에 띄길래 한번 주문해보자 한 건데 이번 추석에 와서 먹어보더니 맛있다고 아주 잘 먹습니다. 1위 상품입니다. 리뷰 수 1777개, 평점 88점입니다. 다른 보쌈 김치들은 달기만 하고 매콤한 맛은 없어서 좀 아쉬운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너무 맵지도 그렇다고 너무 짜지도 않게 적당히 맛을 잘 내서 개인적으로 매우 만족하면서 먹었습니다. 18개의 상품 중 탑5를 선정한 기준입니다. 가장 싼 상품은 9,900원이고 가장 비싼 상품은 79,900원입니다. 보쌈 김치의 평균 가격은 29,588원입니다. 다음은 상품들의 리뷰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리뷰수가 많은 상품은 1777개입니다. 보쌈 김치의 리뷰수를 통해 판매량을 예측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민간 피부 화장품 연구원이 만든 비건 화장품 코슬로우입니다. 아래 관련 링크를 확인해주세요.